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.
빨리 꺼져. 꺼지라고. 앞으로 이 집에 다시 오기만 해봐. 다리를 부러뜨려 버릴 테니까.
삼촌, 어떻게 저한테 이럴 수 있어요?
아가씨, 일단 일어나세요.
고맙습니다.
다 큰 어른이 아가씨한테 뭐 하는 건가요?
당신 누군데 남의 집안일에 참견이야?
여기 김지훈 씨 댁 맞죠? 저는 김지훈 씨를 찾아왔는데요.
그런 사람 모르니까 귀찮게 하지 말고 꺼져.
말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닌가요?
아저씨, 저희 아버지가 김지훈이에요. 왜 찾으시는데요?
김지훈 씨가 당신 아버지라고요? 그럼 당신이 현주 씨 맞나요?
네.
지훈 아저씨에게 딸이 있다고 했는데 당신이군요. 지훈 아저씨는 댁에 안 계신가요? 인사드리려고 찾아왔는데.
아버지는 돌아가셨어요.
뭐라고요? 지훈 아저씨가 돌아가셨다고요?
할 말 있으면 밖에서 해. 시끄러우니까.
저 사람은 누구예요?
제 삼촌이에요.
삼촌이 왜 당신을 내쫓으려는 거죠?
왜 남의 집 일을 꼬치꼬치 캐묻는 건데?
현주 씨, 저는 최우성이라고 해요. 10년 전에 지훈 아저씨가 제 목숨을 구해주셨거든요. 그래서 보답하려고 찾아왔는데 지훈 아저씨가 돌아가셨으니 현주 씨에게 대신 갚아드려야겠네요.
당신 오해할까봐 내가 확실히 알려줄 테니까 잘 들어. 이 집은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남겨주신 집이야.
아니에요. 이 집은 원래 할머니가 저와 아버지를 위해 남겨주신 집이에요.
헛소리하지 마.
여기에 할머니 유언장도 있어요.
무슨 유언장 나는 본 적도 없는데? 혹시 네가 직접 쓴 거 아니야?
삼촌, 할머니가 직접 쓰신 유언장을 앞에 두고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 있어요?
내가 그걸 어떻게 믿어?
아저씨는 지훈 아저씨의 친동생이시죠?
그래, 그래서 어쩔 건데?
지훈 아저씨가 돌아가시니까 아저씨가 지금 억지로 이 집을 차지하려는 거죠?
무슨 소리야? 이건 내 집이라고. 내가 지금 돈이 급해서 이 집을 팔려고 하는데 쟤가 안 나가고 버티잖아. 재수없게.
방금 돈이 급해서 집을 팔고 싶다고 하셨죠? 이 집을 제가 사겠습니다. 돈을 드릴 테니 현주 씨한테 다시 돌려주세요.
이 집은 할머니가 저한테 남겨주신 집이에요. 삼촌한테 돈을 줄 필요 없어요.
걱정 마세요. 제가 알아서 할게요. 가격을 말씀해보세요. 얼마에 파실 생각이신가요?
우리 집이 좀 작아 보여도 땅값이 비싸거든. 그냥 8천만 원만 줘.
계좌번호 알려주세요. 지금 바로 송금해드릴게요.
내가 지금 통장이 없어. 그냥 현금으로 내놔.
그런 큰 돈을 현금으로 바로 드리긴 어렵습니다. 준비해 놓을 테니 내일 저희 회사로 오세요.
속이려고 하는 거면 가만 안 둬. 믿을 수 없으니까 일단 계약금부터 내놔.
알겠습니다. 왕비서, 지갑 좀 가져와봐. 현금이 2천만 원밖에 없네요. 일단 받으세요. 그리고 명함 드릴 테니 내일 이 주소로 오시면 됩니다.
뭐야, 우성그룹 사장님이라고 써져 있네? 거짓말은 아닌 것 같고 당신한테 파는 걸로 할 테니 내일까지 남은 돈 확실하게 준비해 놓으라고.
걱정 마세요. 그런데 계약금도 받으셨으니 현주 씨가 이 집에 머물러도 되는 거죠?
그건 안 돼. 전액을 받기 전까지는 이 집에 절대 못 들어와.
아저씨, 이 집은 정말 제 거예요.
저는 당연히 현주 씨를 믿어요. 하지만 삼촌이 저렇게 억지를 부리는데 어쩔 수 없잖아요. 일단 집 문제부터 해결해 드릴게요. 그런데 현주 씨, 오늘 밤 잘 곳은 있어요?
일단 찾아봐야죠.
특별히 갈 곳이 없다면 제가 머물 곳을 마련해 드릴게요.
고맙지만 저는 괜찮아요.
아니에요. 가방 주세요. 일단 저랑 같이 가요.
조카를 내쫓은 삼촌이 벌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